안녕하세요. 돈 얘기하는 삼십 대 직장인 지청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새로운 반자동형 수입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느라 시간을 투자하여 조금 늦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전자책 판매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전자책 판매를 위해 등록 가능한 사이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크몽, 탈잉, 알지북스, 오투잡, 트립 등이 있으며 본인이 정한 주제로 책 내용을 작성하고 판매하는 형태입니다. 현재 저는 크몽과 알지북스에 올린 전자책이 승인 완료된 상태입니다. 어떤 주제로 전자책을 등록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여드리기 위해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각 판매 플랫폼마다 상이한 규정들이 있습니다. 글자 크기, 페이지 수, 작성 방법, 판매 방법, 수익 구조, 주의사항 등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갖고 자세히 들여다본다면 충분히 숙지하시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한 번에 전자책 승인이 될 가능성은 희박하니 일단 간단한 주제로 하루빨리 등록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잘하는 특기나 평소의 취미부터 시작해서 본인만이 알고 있는 특별한 일화, 노하우와 경험 등 일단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만 판매가 쉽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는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공을 들여 등록한 전자책을 그 누군가가 쉽게 구매해주면 좋겠지만 종이책조차도 소비자들에게 쉽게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마케팅 시장은 녹록지 않습니다. 이러한 판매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소비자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셀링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판매를 위해 대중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문제를 찾는 것이 먼저입니다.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자책을 구매하게 되는 방식을 만드는 것이지요. 아무쪼록 이, 삼 주 정도 전자책 판매를 위해 시간을 투자하여 등록하고 비승인되면 다시 수정 보완하여 작성하고 이러한 행위들을 반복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단계에서 점점 늘어지는 시간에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가벼운 주제로 시작하여 판매되는 리스트 목록에 노출시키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주제로 전자책을 작성했는지 제 채널명을 보면 대략 짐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돈 얘기하는 주제이기는 하나 유튜브에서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필살기 전자책에 담아보았습니다. 이 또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소비할 때 그 돈을 지켜줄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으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크몽이나 알지북스에서 지독한 청년, 검정, 고무신을 찾아주세요. 주제는 재테크 중 부동산 항목입니다. 추가적으로 프립과 오투잡에도 올릴 예정입니다. 하루빨리 온라인 수익을 창출해내는 그러한 행복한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돈 얘기하는 삼십 대 직장인 지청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았거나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들도 꼭 전자책 판매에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전자책을 추천드리는 또 한 가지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선정한 주제를 내용으로 담아야 하기에 이미 알고 있던 것과 알게 된 것을 다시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갖게 되며 조금 더 전문가다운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모두 온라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화이팅!